이제 관형절을 가진 않은 문장. 문장에서 관형어 기능을 하니까 이거 너무 쉽죠, 이거는. 아까 명사절은 주어, 목적어, 부사어의 세 가지 문장 성분의 역할을 했는데 관형절은 관형어 역할을 하니까 관형어? 관형어 함정이 뭐라고요? 100번 얘기할 거야, 이거. 얘가 관형어예요. 얘는 아니고 이 앞에 있는 놈이 관형어입니다. 이거 되게 유명해. 하나 또 얘기하지. 학원 수업이 지루하다. 얘 문장 성분 뭐라고요? 얘? 관형어예요. 얘가 주어지요. 얘 관형어예요. 근데 지금 예시 몇 번 들었죠, 지금? 왜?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거야, 이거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서. 야, 니네 이렇게 얘기하지 않니? 가서 시험 보고 와도 틀린다? 선생님이 관형어였어요? 이 중에서 한 네다섯 명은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틀려옵니다. 틀려오더라고. 자, 그 다음. 관형어의 관형사형 전성어미죠. 이거 뭐랬어, 내가? 관형사형 전성어미는 관형사가 된 게 아니라 관형사인 척하는 거지요. 니은, 는, 를, 던. 던이 뭐지, 던은? 과거. 과거의 의미가 done이죠. 했던. Done 하면 과거 떠올라야 된다. 자, 내가 책을 읽다. 이것은 책이다. 내가 책을 읽은 책이다. 읽던 책이다. 읽는 책이다. 읽을 책. 대박. 얘들아. 읽은 책이다. 이거 시제 뭐야, 시제. 과거죠. 그래서 관형사형 어미 있지. 이 안에 뭐 있는 줄 아니? 이 안에? 관형사형 어미에는 시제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거 시제가 뭐죠? 과거, 현재, 미래. 찬진 알겠니? 그러면 읽던 책이다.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과거인데 얘는 뭐예요? 회상과 같은 거예요. 내가 읽는 책이다. 그렇죠. 읽을 책이다. 미래. 그래서 자, 시작. 관형사형 어미에는 뭐가 있다고요? 시제가 포함되어 있다도 나중에 나와요. 시제가. 한번 상식 알아두고 일단 얘는 그래서 관형어 역할, 관형어 역할, 관형어 역할, 관형어 역할 여기까지 쉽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인데 옆에 갑니다. 관형사형 어미. 자, 요게 수능형에서 많이 나왔던 문제 유형이에요. 근데 선생님, 또 아직 수능 멀었으니까 수능 나중에 하면 안 돼요? 요거를 베끼는 게 고1, 고2 혹은 중3 내신 선생님이 여기서 나온 함정들을 응용하시는 게 유행이지요.
간다. 어간이 동사인지 형용사인지에 따라 시제에 따라 구별되어 사용한다. 즉 관형사형 어미는 동사인지 형용사인지에 따라서 어미가 달라지고 시제에 따라도 관형사형 어미가 달라져. 이런 뜻인 거예요. 다시 관형사형 어미는 은, 는, 을, 던 얘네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얘네가 붙는 게 동사인지 형용사인지에 따라 달라지고 시제에 따라 달라진다. 자, 그럼 가보자. 시제는 이쪽 라인, 품사는 이쪽 라인. 얘들아, 심은 나무다는 뭐야 이거? 과거죠. 떠난, 떠나다의 니은. 얘는 동사일 때만 붙는다라는 거예요, 얘네가. 그럼 형용사일 때는 얘네가 은이나 얘가 형용사는 안 붙는다라는 거예요. 이거 알겠어요? 선생님, 봐라. 그러면 예쁜 나무 되잖아요. 는 됐잖아. 예쁘다 는. 근데 왜 여기 왜 없는 거지? 과거가 아니라 틀리는 거예요. 이 조건은 맞췄지만 예쁜 나무 뭐예요? 얘는 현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함정이에요. 얘들아, 이거 이 느낌 알겠어? 이거 고3용이에요. 고3용. 와, 대박이지. 시작. 관형절을 안은안긴 문장 뭐 그냥 뭐 꾸며주면 되게 쉽구만. 뭐 뿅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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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형절이잖아요. 저 겹문장 문장 구조 금방 알아내요는 애기 애기. 거기에 관형사형 어미의 함정이 이쪽 라인이에요. 동사 형용사에 따라 관형사형 어미가 바뀌고 시제에 따라고도 바뀐다가 관형사형 어미를 정확히 하는 친구란 뜻인 거예요. 자, 가보자. 먹던 과거죠. 과거인데 얘는 동사니까 이쪽 라인. 푸르던은 왜 이쪽 라인 있어요? 얘가 형용사고 과거니까 얘도 맞아야 되고 얘도 맞아야 된다 이런 뜻인 거예요. 이게. 어려운 거야 얘들아. 고3, 고3이야 고3. 고3용이야 고3용. 나왔으니까 하는 거야 그냥. 어? 웃으면서 웃으면서 들으면 안 될까 얘들아? 웃어줘. 어? 웃는은 뭐예요? 웃는은 현재니까 맞아요? 동사 맞아요? 맑은은 예쁘는 다 형용사죠. 그리고 현재죠. 그러니까 이쪽 라인이에요. 미래는 갚을 내전 갈 리을 동사죠. 가다니까 깊다 형용사, 바쁘다 형용사. 그러면 이거의 전제 뭐니 얘들아? 니네가 이거 알죠? 동사와 형용사 판별 법, 현재, 시제, 썬, 어말, 어미 붙여서 말이 되면 동사요, 말이 안 되면 형용사요라고 하는 품사론을 먼저 선행한 친구라고 하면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는 거고. 맞잖아, 이거 그냥 먹는다 되니까, 먹는다가 되니까 동사고, 나는 지금 예쁜다가 안 되니까 형용사고 이런 거. 그죠? 이 이론이 여기 들어간 다음에 알 수 있는 겁니다. 이게 관형사형 어미에서 되게 어려운 관형사형 어미 함정은 얘입니다. 관형사형 어미로 함정 팔려면 저 내용이 나옵니다. 되게 어려울 수 있는 건 선생님이 막 함정까지 가니까 왜 어렵냐면 아이씨 기본 개념 중3 애기들만 1월 달에 너무 몇 가지 나가나? 이거 약간 좀 중3 마지막 달에 해야 되거나 막 그래야 될 거를 중3 1월 달에 쳐버리는 거야. 중3 1월 달에 내가 그냥 개념 알려주고 함정까지. 원래 중3 마지막 달에 해야 될 거를 12월 달에 해야 될 거를 중3 1월 달에 해버리는 거야. 너 외모 보면 중3 같진 않아. 너희는 다 고1 같아요. 알겠지? 자, 그럼 선생님 관형절 끝났나요? 관형절의 기본이 끝났습니다. 자, 조금 심화 갈게. 넘겨. 자, 관형절의 심화가 관형절의 구분이 있습니다. 즉 관형절이 있는데 얘가 두 개로 분리가 돼요. 무슨 관형절? 시작. 관계관형절. 얘는 동격관형절로 나뉩니다. 자, 쉬운 학교. 쉬운 학교 여기만 물어보고 얘가 무슨 절이야? 겹문장이야? 혼문장이야? 요거 쉬운 중학교 1학년 혹은 초등학교 4학년 혹은 5살짜리 문법 시험에 나올 문제가 이 문제. 5살짜리 안 봐, 시험. 중3이나 고1에서의 관형절의 함정은 갑자기 다 읽어주는 거야. 1번, 2번, 3번, 4번, 5번이 자, 이질적인 문장 형태는 나올 수 있잖아. 이게 이어진 문장이냐, 안긴 문장이냐, 명사절이냐, 구분한 문제 나올 수 있잖아. 어떤 문장은 다 이거다. 5개가 다 관형절이야. 에? 다 관형절이야? 그러면 얘게요, 얘게요로 물어보는 거예요. 간다. 관계관형절은 뭐냐면 관형절 수반하는 체언이 관형절 한 성분이 되는 관형절인데 문장 성분이 생략이 일어나므로 별표. 그래서 관계관형절의 가장 큰 특징은 문장 성분이 생략되면서 관형절 된 거는 관계관형절인데 이거 외우는 방법이 뭐냐면 니네 영어에서 관계사 알죠? 영어 관계사 뭐 있어요? 제일 유명한 게 which, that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앞에 걸 뭐야? 앞에 단어를 물은 거잖아. 앞에 단어가 생략되고 얘네가 나오는 거잖아. 뭐 그 연필은 이런 거 아니야 이게? 40년 전 영어 문법이에요. 나한테 배운 거. 나 40년 전이야. 이랬지? 그런 것처럼 생략돼서 묶여지는 관형절을 뭐라고 한다고? 관계사, 관계관형절. 그러면 동격은 뭐겠어? 문장 성분 생략이 일어나지 않음으로예요. 얘는. 즉 뭐냐면 홑문장과 홑문장이 만나서 관형절을 이루는데 생략이 되면 무슨 관형절? 관계 관형절이라고 하고 생략이 문장 성분이 얘와 얘 중에 생략된 게 없어. 없이 묶이면 동격 관형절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어려워, 어려워도 괜찮아. 뭐가 괜찮아? 하나도 안 괜찮아. 그러니까 나중에 또 들을 거니까. 자, 관계관형절. 과제가 어렵다. 민지는 과제를 끝냈다라는 홑 문장과 홑 문장이 만났어요. 그래서 민지는 어려운 과제를 끝냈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두 개가 플러스 만났죠. 그리고 어려운이라고 했으니까 관형절은 맞죠. 겹문장인데요. 얘는 관형절이에요. 까지 나왔죠. 그런데 하나 더 물어보라는 거죠. 그래, 관형절인데 동격이야 관계야 라고 물어보죠. 그럴 때는 민지는 과제를 끝냈다 이거죠. 근데 어려움만 나왔지. 그러면 과제가 이게 어디 갔어 이거? 얘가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생략됐지. 얘가 빠졌지. 그러면 얘는 무슨 관형절이다? 생략됐으니까 얘는 무슨 관형절이다? 그래서 얘가 관계관형절이다 라고 알아내는 것이 관형절에서 조금 더 심화된 내용입니다. 또 가볼게. 자, 동생이 빵을 샀다. 서우는 빵을 먹었다. 서우는 동생이 산 빵. 그럼 이 빵은 무슨 빵이에요? 여기서 나온 빵이죠. 얘는 동생이 샀다 무엇을? 빵을이죠. 그래서 빵을이 생략됐죠. 빵을이 생략됐으니 관계, 관, 형, 절이고, 자, 빨간색 간다. 그러면 얘들아 봐라. 생략됐죠. 생략된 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생략된 게 목적어가 생략됐어요? 주어가 생략됐어요?
뭐가 생략됐어? 목적어가 생략됐어요. 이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와요. 다시 홑과 홑이 만나서 뭔가 부딪혀가지고 생략됐는데 생략된 게 뭐예요? 생략된 게 무슨 어예요가 문장에 많이 나옵니다. 생략된 게 뭐예요? 동생이 빵을 샀다 하면 되는 거야. 자, 공원에서 만났다. 진서는 공원에서. 진서는 우리가 만난 공원에서니까 얘는 여기 있는 놈이니까 우리가 공원에서 만났다. 부사어가 생략됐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무슨 어가 생략됐다도 알아내야 되고 생략됐으니 관계관형절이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이렇게 이해됩니까? 이 책이 5분 남았으니까 관형절까지 할게요. 그 다음 자, 동격 관형절 갑니다. 아까 관형절인데 동격은 뭐라고 했지? 아까 동격은? 생략된 것이 없이 홑과 홑이 만날 수도 있다. 용돈을 책갈피에 끼워두었다. 무조건 잊어먹죠, 나는. 책갈피에 끼워놓으면 무조건 잊어먹죠, 용돈을. 기억이 났다. 용돈을 책갈피에 끼워두었던 기억이 났다. 자, 얘와 얘가 만났을 때 생략된 단어가 있어 없어요? 없지요. 그리고 두었던 기억이지요. 그러니까 관형절이지요. 근데 생략된 게 없지요. 그 무슨 관형절? 동격 관형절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그가 우리를 속이다. 사실이 밝혀졌다. 그가 우리를 속인 그대로 나갔고 그대로 나갔지요. 생략된 게 없네요. 꾸며졌네요. 관형절인데 동격 관형절이죠. 범인이 어젯밤에 도망쳤다. 소문이 퍼졌다. 범인이 어젯밤에 도망쳤다는 소문이 퍼졌다. 생략된 게 없지요. 그런데 꾸며졌지요. 관형절인데 동격이지요. 그래서 별표 친다. 너무 자주 잘 나왔다 이 책은. 자, 동격 관형절을 금방 아는 방법이 이런 게 있어요. 왜 알아? 동격 관형절 수식을 받는 명사의 예. 이걸 보면 얘네를 보면 얘네가 보이면 이거 외울 수 있겠니 너희들 이거? 얘네가 보이면 다 뭐다? 동격이라는 거예요. 한다. 뭐뭐 한다는 기억이 났다. 뭐뭐 한다는 사실이 있다. 뭐뭐 한다는 소문이 있다. 뭐뭐 한다는 의견이 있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요런 단어가 보이면 동격임을 알 수 있다라는 뜻인데 이거 언제 외워 이거를? 이것만 외우면 되더라. 뭐뭐 한다는 사실, 뭐뭐 한다는 기억, 뭐뭐 한다는 의견, 뭐뭐 한다는 소문. 얘는 동격일 가능성이 높아요. 어려울 거야. 자, 정리한다.
안긴 문장 체언 체언 또 한 번 강조. 앞에 거 관형어야. 그 다음 명사절 음기 맞아요. 전성어미는 명사가 아니에요. 근데 진짜 무서운 남자 뭐였죠? 음기 외에도 느냐 는지도 명사절. 그리고 안은 안긴 조심하라고 했죠? 서술어죠? 예, 무슨 어? 자, 관형어. 이거 어렵다고 했지, 이거. 이건 고3용, 이거 재수생들 배우는 거란다, 이거. 이거 고3 재수생들용이에요. 관형사형 어미도 간단한 게 아니구나. 시제와 동사, 형용사에 따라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구나. 그리고 관형절은 하나인 줄 알았더니 동격 관형절과 관계 관형절이 있더라. 까지 정리하고 쉽니다. 끝.